자, 안녕하세요. 이주왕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엔 농지법과 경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경매 배우는데 농지법이 왜 필요해? 여러분이 토지를 받는데 농지법에 적용되는 땅이라면 일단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내야 되고, 이거를 못 내게 되면 매각 불허가가 떨어집니다. 다른 불허가와 다른 차이점이 있어요. 뭐냐? 얘는 입찰보조금이 몰취됩니다. 그러므로 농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조금 더 세밀하게 배워야 되는데 막상 이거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 보면 경매 강의하는 분도 몰라요. 뭐냐면 땅을 낙찰받았는데 농지입니다. 어? 이거 농지가 아닌 줄 알았더니 농지네? 이런 얘기 나올 때도 있고, 또 낙찰받고 나니까 농지증을 신청했는데 너는 안 돼. 왜 안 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이 농지법과 경매에 대해서는 일단 정확한 공부가 돼야지만 입찰 시에 보증금 몰취의 아픈 상처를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농지법과 경매 이번 30분 동안, 1시간 동안은 이번 시간에는 농지법에 대한 기본적 개요, 요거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농지란 뭐가 농지냐? 지목이 전답과 수원, 우리가 지금 보는 것처럼 지목이 전답과 수원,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실경작에 이용되면 농지이다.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는 토지, 개량시설 및 농지에 설치하는 농축산물 생산시설을 말한다. 이 법문은 그냥 농지의 정의 1조에 2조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실무에 딱 들어가 보면 경매하거나 중개하는 분들이요, 실경작에 이용되면 농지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실경작 이용되는 게 농지인가 아닌가, 이게 헷갈리는 거죠. 자, 그럼 여쭤볼게요. 여러분 잡종지가 있습니다. 지목은 전답과 수원이 아니에요. 근데 가보니까 실경작에 이용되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농지입니까? 아닙니까? 이거부터 헷갈리는 거죠. 경매 나온 물건이 이렇게 나왔다면 이게 농지법 적용입니까? 아닌가가, 이게 헷갈리는 거죠. 실경작에 이용되면 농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서 보니까 실경작 이용되면 이거 농지인가 보다 이렇게 보지 말라고요. 가보니까 실경작에 이용 안 돼도 농지가 있고 실경작에 이용돼도 농지 아닌 게 있어요. 물론 지목이 전답과수원이면 농지로 보지만, 자, 그럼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경작에 이용되는 걸 농지로 본다고 되어 있다면 이건 뭘로 따지느냐? 당의 토지 소유자 A가 실경작을 해요. 전답과수원이 아닌 땅에서. 전답과수원이 아닌 땅에서 실경작을 하는데 이 사람이 그냥 실경작하다 이게 경매 나왔다. 그럼 이건 농지냐? 농지 아닙니다. 교수님 여기 실경작 이용되면 농지라면서요. 그거는 그 뜻이 아니라 A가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도라지를 심어요. 아니면 여기다 여러 가지 농작물을 심어요. 그런데 지자체 등 농정과에서 농업기반공사 등에서 이런 농업을 장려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을 할 때 전답과 수원이면 준다. 그게 아니라 실경작 이용하는 걸 보고 주는데, 실경작 이용한다면 너 여기다가 농지 원부를 만들어 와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본인 거주지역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서 농지원부 신청을 하면 당사자가 안 가고 당의 공무원이 직접 안 가고 농지 소재 시구읍면을 연락하면 시구읍면 공무원이 나가서 현장에 실경작하는 걸 확인하고 오케이 맞아 연락하면 농지 원부가 만들어져요. 농지 원부에 등재되면 이거는 어때요? 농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에 농사를 안 지어도 농지원부에 등재됐으니까 농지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농지에 대한 기본 개념, 실경작 이용되면 농지이다. 이건 뭘로 따지느냐? 농지원부에 등재가 되느냐 안 됐느냐로 따진다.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엔 이런 내용 중에 대해서 다시 보면 토지의 개량시설 및 농지 위에 설치하는 농축산물 생산시설은 농지이다. 자, 그럼 이런 겁니다. 토지의 개량시설은 뭐냐면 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수를 만들었다든가 이런 부지가 있다면 개인 땅에다 농수를 만들어서 물길을 끌어들여야죠. 이런 것도 농지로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농지가 되고 농지증에 대한 문제가 농지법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농지 위에 설치하는 농축산물 생산시설을 말한다. 여러분 이런 얘기 해볼까요? 잠실, 축사, 퇴비사. 여기서는 농축산물의 뭡니까? 생산시설이에요. 이런 게 만들어지는데도 농지니까 이런 땅들은 모두 농지취득 자격증명에 적용을 받습니다. 자, 전이다. 필요하죠? 답이다. 필요하죠. 그런데 잡종지다. 임야다. 필요 없죠? 근데 이 땅을 가지고 농지원부를 만들었으면 그때는 필요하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축사가 있다. 건물을 받았어요. 토지와 건물. 이게 농지 아니야. 방치하면 안 됩니다. 나는 이거에 대해서 농축산물 생산시설, 개량시설에 대해서는 농지증 신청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영농계획서 내면 반려증을 줍니다. 여기는 농축산물 생산시설이니까 이게 농지증에 대해서는 영농계획 없이도 취득합니다. 주면 이걸 제출해야지만, 법원에 제출해야지만 농지증이 어떻게 해요? 제출됐을 때 매각 결정이 떨어지죠. 자세한 건 여러분 나중에 후술합니다. 지금 이거는 일단 농지법에 대한 얘기, 즉 경매에 대한 얘기로 들어갈 때 얘기는 이따 배우겠고, 농지법에 대한 기본적 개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생각 듭니다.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보는 거. 다년생 식물은 뭐냐면 목초, 종묘, 인삼, 약초, 잔디, 조경용 묘목 이런 것들이 다년생 식물이고, 과수, 뽕나무, 유실수 이런 것도 식물이 되죠. 조경 관상용 수목과 금묘목 이런 것도 됩니다. 단 조경 목적으로 실시한 것은 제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현재 여기 이렇게 해서 집이 있는데 앞에 이렇게 해서 뭐가 있어요? 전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별장이 있고 별장이 쫙 있는데 앞에가 다 마당처럼 돼서 잔디가 자라고 조경 묘목이 쫙 이렇게 심어져 있다면 얘들은 편법 고급주택을 취득하는 농지법에 악용되는 거예요. 여기 조경, 관상용, 수목, 묘목 있으면 농지라며요. 근데 조경 목적으로 심은 건 아니다. 관상용 수목이 있다면 이런 건 나중에 자랄 때 이식해서 팔기 위한 그런 어떤 경작물에 대한 경작 개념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경매 받을 때 이런 현장들 잘못 받으면 얼마나 복잡해지는가. 자, 제가 후술할게요. 그 다음에 농축산물 생산시설이 있다면 고정식 온실 버섯재배사 비닐하우스와 그 부속토지, 축사, 곤충사육사, 부속시설, 농막 간이 저온 저장고, 간이 액비 저장소, 이런 것들은 농축산물 생산시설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농막이 들어가서 조그만 농막, 농사짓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잠깐 쉬고 여러 가지 경작을 위한 필요시설을 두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편법주택의 개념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죠. 그러면 이런 농축산물 생산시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농지고 얘들은 농지증이 필요합니다. 경매로 낙찰받은 자세한 사항들은 후술합니다. 자, 그 다음은 농지에 포함되지 않는 것, 지목이 전답과 수원이 아닌 토지, 즉 임야인 토지는 제외하고 로서 경작물의 경작 단일생식물 재배지를 계속해서 이용되는 기간이 3년 미만인 토지, 이거는 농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것을 농지원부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는 3년 이상 했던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건 농지로 봐서 만들어주지만 그렇지 않으면 안 해줍니다. 그 다음 다시 보면 지목이 임야인 토지로서 산지관리법에 전용허가 거치지 않고 경작물의 경작, 다년생 식물의 재배를 이용하는 토지는 농지가 아니라는 얘기죠. 단 임야에다가 농지원부 만들면 그건 농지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중개하거나 실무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게 있어서 요거는 얘기를 해볼게요. 야산이 이런 식으로 있다면 여긴 급경사지고 여긴 완만해요. 그럼 이런 자리에다가 이런 땅을 내가 갖고 있으면 이 땅에다가 내가 경작을 하는, 경작하게 되는 농지로 이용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 이 얘기입니다. 여기는 산지관리법을 딱 보게 되면 농사 짓지 마라 이런 얘기는 없어요. 단 여기에 나무가 자라고 기암괴석 등의 바위가 있다면 나무를 제거하고 바위를 뽑고, 왜? 그래야 농사 질 거 아니에요? 바위가 있고 나무가 있으면 이걸 베야 농사져요. 그러면 이런 걸 나무 제거 바위 뽑고 했을 때 이거는 무단 개간이 돼요. 임야에다가 만약에 농사 짓고 싶다면 개간허가 받아야 돼요. 산지 전용을 받는 거죠. 농지로 바꾸는 겁니다. 그거를 한 것들은 적법에 훼손이 되는 거지만 이거 없이 그냥 농사 짓는 건 안 돼요. 근데 이쪽에 보니까 지목은 임야인데 가보니까 나무도 없고 바위도 없어요. 빈 땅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임야지만 여기다 농사 졌다. 이거는 뭐라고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 농사 짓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농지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여기다 내가 3년 이상 짓고 나 이거 농사 짓고 있다. 그럼 어때요? 농지 업무를 만들면 어떻게 해요? 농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임야가 농지로 보냐 안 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왜? 나중에 이런 땅이 경매 나오면 농지증 신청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등기가 이전되고 안 되고 또는 매각 불허가 허가 나고 안 나고 이게 달라져요. 그리고 이게 그냥 달라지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보증금 몰지나 어떻게 농지증 얘기는 없어서 딱 받았는데 나중에 등기할 때 농지로 본다, 농지증 가져와라 해서 본인이 농지증 발급이 안 되는 사람이면 대출이 안 돼요. 그 경락잔금 대출 안 되면 보증금 몰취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정확한 해석과 접근이 있어야 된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 초지법, 목장용지죠? 조성토지는 농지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 보는 거 실무상 지목과 상관없이 농정부에 등재된 토지는 농지로 본다. 이 얘기를 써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떤 농지에 대한 기본적 개념이 된다면 그 다음 얘기입니다. 자경의 원칙. 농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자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농지는 농업법인 농업경영에 이용되거나 이용자가 아니면 소유하지 못하며 자경 원칙에 따라서 이를 취득 소유할 수 없다. 그게 경자유전의 원칙이죠. 경자유전의 원칙, 경자가 유전적으로 문제 있다. 그게 아니라 바꿔는 사람이 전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 얘기는 뭐 그냥 상식적인 얘기지만 여기서 이제 나오는 농지법의 근간이 되는 얘기를 제가 조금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알고 있어야 농지법이 쉽게 이해가 되고 이거를 알고 있어야지 이게 경매에서 응용될 때 아 이건 이렇구나 이해가 돼요. 안 그러면 아니 왜 이걸 이렇게 해서 사람 힘들게 하냐 이런 소리 나오니까. 경자유전의 원칙인 농지법의 목적은 왜 농지법을 만들었느냐? 농지법의 목적은 식량안보예요. 만약에 여러분 어떤 특별한 기술 발전이 있어서 농지에 대해서 특별하게 뭐 관리할 필요가 없다 이러면 식량안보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만약에 이거를 없애서 농지법 없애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농지 10,000평을 갖고 있을 때 1만 평의 땅을 갖고 있는 개인, 그 다음에 농지 소재 지자체, 그 다음에 이가 속한 대한민국 국가가 있을 때 이들의 이권을 볼게요. 이 1만 평을 농지로 이용한다면 이 사람은 1년 농사 져봤자 5천 정도의 소득이 적어요. 굉장히 소득이 적고 뼈골 빠지기 힘들어요. 여러분 농사 져보셨죠? 안 져보셨어요? 안 져봤으면 말을 마세요. 이거는 논두렁에 벼를 심는데요. 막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벼를 막 심고 줄 맞춰 심고 가다 보면 이렇게 보면 저쪽 논두렁이 도망가는 느낌이에요. 심고 다가가는데 왜 이렇게 멀어? 아직 멀었네. 아, 이거 언제 다 심어? 허리 막 빠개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뼈골 빠지게 농사 1년 줘서 5천 버는데 지자체는 얘한테 보유과세, 농지는 세금, 지목이 전답과세면 형식적으로 걷어요. 얘들은 보유과세가 적어요. 이해되죠?
국가는 얘가 농사를 짓게 될 때 이런 농사 짓는 땅에 대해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매매가 쌀이 수확돼서 매수가 안 되면 국가가 다 사줘야 돼요. 국가는 이거에 대한 재정적 부담도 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농사 짓는 거 미국의 칼로스 쌀 같은 게 들어오면 어때요? 그런 쌀값이 싸니까 이런 쌀이 안 팔릴까 봐 국가가 안 팔리면 다 살게 농업을 유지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부담이 되는데 만약에 개인이 이 농지 10,000평을 너무 힘들어서 5,000평 팔았어요. 5,000평을 팔고 나머지 5,000평에다가 다가구를 50개 줬어요. 5,000평에다 다가구 100평씩 50개 딱 졌습니다. 이때 개인은 소득이 어마어마하게 늘어요. 왜? 다가구 50개면요. 1다가구당 예를 들어서 500씩 나온다면 5천에 5억. 연소득이 아니라 월소득이 막 5억씩 나올 수 있어요. 거기다가 지자체는 갑자기 지방 재정이 넉넉해요. 왜 이렇게 돈이 많이 거치냐 했더니 농지 10,000평은요. 1년에 120만 원 걷었는데 다가구 50개한테는 다가구 하나당 100만 원씩이라면 얼마? 5천만 원 거쳐요. 지자체 재정이 넉넉해져요. 국가. 이야, 집이 부족해서 난리인데 제가 다가구 50개 짓더니 그 지역에 집값이 안정되더라. 국가도 좋아요. 모두 해피합니다. 이런 기조 속에서 갑자기 농지를 싹 다 뒤엎어서 다 어떻게 해요? 집 짓고 건물 짓고 막 의료시설 짓고 판매시설 짓고 이러면 에브리바디 해피. 개인은 소득이 올라가고 국가는 지자체의 재정이 넉넉해지고 국가 입장에서는 5만 번, 6만 불 소득이 막 이런 선진국에 도달해요. 토지 효율적 이용이 일어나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차합니다. 대한민국 농지가 18%가 있었는데 이런 기조 속에 농지가 2%밖에 없어요. 먹는 거를 다 외국에 수입해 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어요. 미국의 대통령이 우리나라 대통령을 부릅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오, K방역 number one, number one. Everybody come here, come here. 다 일로 와. 그래, K방역 다 갖고 와. 코로나 미국에 너무 많이 죽는다. 다 갖고 와. 싫어요. 그럼 우리나라 방역이 무너지잖아요. 그래? 니네 먹는 쌀을 우리가 다 보내주고 있는데 오늘부터 쌀값을 10배로 올린다. 제대로 걸린 겁니다. 외통수예요. 쌀값이 10배로 올리면 국가 망합니다. 그러면 싫어요. 그래? 그러면 K방역 갖고 와. 그것도 싫어요. 마음대로 해. 그럼 어때요? 나라 망합니다. 이게 식량안보가 무너진 나라예요. 국가는 영토 국민 주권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먹는 거를 자급자족하지 못하는 나라는 식량안보가 무너져요. 누가 이런 얘기합니다. 그럼 미국에서 안 받고 동남아로 받으면 되죠? 그럼 동남아로 가서 쌀을 수입해오는 걸로 했는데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이름 없는 라오스 같은 데서 쌀을 보내주면서 우리나라 불러요. 외무부 장관을. 외교통상부 장관 불러서 뭐라고 하느냐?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쌀 보내줄 테니까 한국이 만드는 자동차는 우리 라오스에서는 원가 이하로 팔아. 막 이런 딜이 붙어야 돼요. 이게 식량안보가 무너진 나라의 아픔이에요. 그러니까 농지에 대해서는 투기적 거래가 되면 안 돼. 일단 농사 질 사람만 가져. 이래서 농사 질 수 있는 자격 요건 때문에 거래 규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래 규제는 경매로 살 때도 마찬가지야. 그 경매에서도 어떻게 했냐면 거래 규제 안 돼, 농지증 발급 안 돼 이러면 불허가 떨어지고, 이거에 대해서는 투기적 거래한 것 자체가 괘씸하다, 보증금을 몰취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거래 규제의 농지증에 대한 거, 내가 경매로 이걸 샀다면 농지증에 대한 발급에 문제가 있나 없나 미리 사전에 점검해야 돼요. 그걸 이제 여러분이 배우는 거죠. 그 다음은 국가가 이런 식으로 농지에 대해서는 안 남아도 이걸 어떻게 해요? 다 야, 걱정 말고 농사지 안 팔리면 우리가 다 살게. 수매를 해줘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거는 식량안보를 위해서 국가가 재정부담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 농지를 농지 아닌 걸로 바꾸는 걸 농지 전용이라고 명명했고, 이런 농지 전용에 대해서도 여러분 보는 것처럼 함부로 못하고 허가 기준을 둬요. 그러면 여러분이 경매로 땅을 싸게 샀는데 보니까 농지 전용이 안 돼요. 그럼 이건 농지로 써야 된다면 개발 가치가 없죠. 왜 이렇게 싼가 했더니 개발 못하는 쭉쟁이를 산 거예요. 마음 아파지만 여러분은 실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경매로 농지를 살 때는 이런 농지법 때문에 거래 규제인 농지증 때문에 문제 있나도 봐야 되고, 이 땅이 나중에 비싸게 팔릴 수 있나 농지 전용에 대한 개발 가치도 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런 농지 전용에 대한 얘기에 규제는 뭐가 있느냐? 일반적인 토지에 있는 규제들이 있어요. 그게 농지 전용, 이게 떠나서 용도지역 또는 뭐냐 국계법 개발행위 허가, 이게 되는가 안 되느냐, 건축허가 기준이 뭐냐, 집을 여기다 음식점 짓느냐 못 짓느냐, 건물 짓느냐 못 짓느냐, 이런 걸 따지는 건데, 농지는 농지 전용이라고 하는 별도 기준을 둬서 전용의 허가 기준에 안 맞으면 개발이 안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런 얘기 해볼까요? 농지법을 배우면 하나만 얘기해 볼까요? 이렇게 보면 도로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땅이 300평이 있고 이런 땅이 300평이 있어요. A와 B 필지가 있어요. 동일 가격에 동일 금액에 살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저럴 때 A 필지가 좋다, B 필지가 좋다? 동일 용도지역이에요. 당연히 B가 좋죠. 근데 잠깐만, 대답이 쉽게 안 나옵니다. 저게 만약에 B라면 저렇게 그림까지 그리면서 문제 낼 리가 없다. 뭔가 있다. 뭔가 있죠. 일반 토지는 네모 반듯한 땅이 좋은 게 맞아요. 그러나 농지는 불안정한 지적 상태 A필지와 정사각형의 B필지가 있다면 B필지는 조심하세요. 우리 선조들이 농지를 쓸 때 네모 반듯하게 농지 썼을 리가 없어요. 자연적 상태를 그냥 썼죠.
그 당시에는 영농에 대한 기술이 어떤 효율적인 대규모 토목공사를 병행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영농 효율성, 경유기 트랙터로 가려면 반듯해야 좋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농어촌 정비법에 따라 농지의 교환, 분합, 병합, 경지정리 사업을 해요. 영농의 효율성 때문에. 그리고 이런 농지를 뭐라고 하냐면 이런 농지를 우량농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우량농지에 대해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법이 만들어놔요. 우량농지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내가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갔는데 돈이 없어요. 근데 등록금을 벌어야 되고 공부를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해요? 군장학생을 신청해서 장학금을 4년 받아요. 그럼 얘는 졸업함과 동시에 좋은 성적이라고 삼성에서 오라고 해도 가면 안 돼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군장학금을 딱 받았으면 일정 기간 군에 의무복무를 해줘야 돼요. 8년 정도 이렇게 장교로 가서. 이 얘기 왜 하느냐? 이렇게 국가의 농업적 투하자본이 들어간 농지는 시군구의 농지이용 계획이 나오게 되고, 시군구 농지이용 계획에 대해서는 이런 우량 농지는 뭐 계획에 따라 30년간 농지를 쓴다. 그럼 전용이 안 돼요. 그럼 이게 지금 10년 지났다면 이런 땅은 20년간 개발이 차단돼 있는 거예요. 규제 때문에. 개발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개발의 가능성에 대한 걸 읽을 줄 아느냐? 농지법을 통한 얘기 봐야 돼요. 국계법의 개발행위허가나 용도지역에 대한 얘기를 볼 때는 여기 음식점 짓는 게 맞지만 네모 반듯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개발이 차단돼 있다는 얘기죠. 국가의 투하자본이 높고 너는 당분간 여기서 쌀 농사죠. 생산계획에 맞춰서 쌀을 비축하고 이런 거죠. 지금 근데 국가가 이렇게 쌀을 많이 사놓은 게 그동안 이제 먹는 소비가 변화되다 보니까 쌀 소비가 안 돼서 국가가 보관하는 보관비용도 많이 뒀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잘한 것 같아요. 지금 2020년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병으로 죽는 게 아니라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제 통계 내니까 유엔 쪽에서 나온 게 뭐냐면 아사로 죽는 사람이 더 많다. 경제활동 못하니까 굶어 죽는 사람 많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돼서 뭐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먹는 게 부족해지고 수입 같은 게 원활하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비축된 식량이 많으니까 우리나라가 좀 안전한 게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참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악조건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삶이었지만 그래서 우리가 참 힘들고 그만큼 더 노력해서 국가가 이렇게 선진국이 됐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여러분 에브리바디 대한민국 만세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까지 유럽의 선진국들, 미국들 그 병마에 맥없이 무너지는 거 봤지만 한국은 이 정도면 짱짱하게 버텨요. 서구 선진국은 경제활동을 포기하느냐 코로나를 포기하느냐 이거였어요. 우리나라는 코로나에 대한 방역도 하면서 경제활동도 유지해 가죠. 다만 너무 젊은 층들이 그런 걸 무시하고 그런 거의 행태는 조금 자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아쉬워요. 그러나 어쨌거나 경제활동도 해가면서 코로나 방역도 상당히 되는 이유는 국가적인 어떤 위기관리 능력이 굉장히 커져 있다는 얘기죠. 왜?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고 전후 국가에서 이걸 극복하기 위한 사람들이 자기 인내와 노력하는 삶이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요. 서구 선진국들은 자유롭게 살고 존중받는 복지에만 익숙해져 있고 이런 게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느 정도의 통제됐던 시절을 겪었고 서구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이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통제되는 걸 업셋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갑자기 이제 G7에도 오란 소리 나오고 코로나 이후로 선진국 반열에 딱 오히려 올리게 된 계기가 되고 유럽이나 동남아에서 한국이라면 많이 알아줘요. 뭐 이제 우리나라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 달라요. 다른 나라는 만든 것들을 수출하고 경제도 이득을 갖지만 전쟁이 날지 모른다. 전쟁이 나서 굶어 죽은 역사가 있으니까 항상 비축해서 정부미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전쟁이 딱 나면 여러분은 경제활동 하나도 각 호실별로 일정 배급이 되는 시스템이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농지가 유지되는 법이고 국가가 많은 돈을 벌어도 어때요? 농지를 지키고 농지 지키기 위해서 농사 짓게 한 땅에 그 생산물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게 경제적 활동할 수 있게 전량 매수해서 안 남아도 그걸 비축해주는 시스템이 돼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농지법의 하나의 패러다임 질서가 돼 있고 이런 내용 속에서 경매가 나온 농지에 대해서도 국가가 경매는 망한 거니까 어쩔 수 없다, 직격가 아니라 경매 나온 농지에 대해서도 이 내용을 가다 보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 거래 규제, 농지증 발급에 대한 얘기가 실제 공부에 들어가야 되고, 두 번째는 이런 농지 전용이 되느냐, 이런 우량농지 안 된다, 여타에 안 되는 경우가 뭐냐, 이걸 배워야 돼요. 싸게 샀더니 농사밖에 못 진다. 이 영상 보는 분 중에 나는 농사 짓기 위해서 경매로 농지 샀다, 이런 분은 여기 오는 것보다 저 농업기술센터 가서 교육받는 게 나아요. 거기에 농사 어떻게 하겠고 뭐 정부 보조금 어떻게 나오고 그런 게 맞고, 나는 어느 정도 재테크를 할 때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합법적으로 하고 싶다. 이럴 때 이제 요 범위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직접 필요한 강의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기억해야 되고, 다시 자경에 대한 얘기 나오죠. 결국은 농지를 산 사람은 농지 거래 규제만이 아니라 이용 의무가 있어서 농사를 지어야 돼요. 영농의 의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영농 의무는 뭐냐면 농업인이 소유 농지에서 경작 다년생 식물 재배 상시 종사 2분의 1 이상을 자기 노동력으로 경작 재배하는 것과 농업법인이 그 소유 농지에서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자경이란 게 뭐도 알아야 돼요. 농지를 샀다면 놀리면 안 돼요. 거래 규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용 제한도 있어서 자경해야 됩니다. 여기다 방치하고 이러면 안 되고. 그럼 이런 자경을 할 때 어떤 조건에 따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사실은 배워야 돼요. 자경을 해서 막 거기에 생산물이 많이 나서 돈 번다 이러면 좋지만 그거보다는 의무 위반이 아닌 상태에서 내가 일반적인 경제활동하면서 영농 의무 위반이 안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한번 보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농지법이 그래서 존재하는데 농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관리하여 농업인의 경영 안정, 농업 생산성 향상을 바탕으로 농업 경쟁력 강화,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 및 국토환경 보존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1조 목적 아주 잘 썼습니다. 그럼 이런 목적을 무시하지 말고 대립하지 말고 내가 재테크하려고 법을 뛰어넘지 말고 법과 융화돼서 법 테두리 안에서 돈을 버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걸 보는 거죠. 임야를 샀다. 임야는 사놓고 이용 의무가 없어요. 거래 규제도 없어요. 오르면 팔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개발되는 임야가 뭐냐, 이것만 보면 돼요. 근데 농지는 거래 규제도 있고 이용 의무도 있어요. 그러니까 돼요. 임야는 사놓고 그냥 두면 돼요. 나무 자라게 했다 팔으면 됩니다. 농지는 샀다가 그냥 두고 판다, 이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취득 시 어떻게 하고 이용 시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이게 문제없이 내가 팔아서 안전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거를 여러분에게 강의하는 강의니까 여러분이 농지법과 경매에 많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재밌는 건 나중에 나오겠지만 농지는 이제 앞으로 투자의 블루오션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앞으로 도시 외곽에 토지이용이 많아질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비대면 방식이에요. 여러분과 저도 대면 모르잖아요. 옛날 같으면 얼굴 보고 했어요, 제가 이 수업. 그러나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비대면으로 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안 오니까. 저희 안양에 있는 교육장에도 60명 강의장이 꽉꽉 찼었는데 지금은 20명밖에 못 앉혀요. 더 와도 문제고 안 와도 경제 수입이 안 돼요. 그럼 어떡하냐? 보완하기 위해서 비대면 방식으로 교육을 돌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또 메가랜드랑도 이렇게 비대면 방식 교육을 하고, 그러면 여러분은 집에 앉아서 이 수업을 들어요. 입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삶은 예전에 10%가 비대면 90%가 대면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SNS 통하는 여러 가지 온라인, 핸드폰으로도 하죠. 컴퓨터로도 하죠. 이 비대면이 90%, 나머지가 10%가 대면이에요. 아주 특수한 소수. 그러면 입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여 사는 데는 이런 전염병의 위험이 있어요. 보시면 여러분 지금 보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흑사병, 무슨 이상한 폐렴, 돼지 콜레라, 조류독감 막 더 강해지고 인간에도 전염됩니다. 결국 사람이 집단적으로 모여 사는 지역은 위험하게 느끼면 외곽 쪽에 이런 단독주택지를 많이 선호하고 그런 쪽에 있는 나만의 그런 공간, 업무 공간들을 많이 원해요. 그리고 나머지 직원들 보면 재택근무 3일, 출근 직원 3일. 그럼 거기서만 근무하고 얼굴 보고 회의하고 필요한 거 교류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많아지게 된다면 주상공업 지역의 밀집도가 높은 지역보다는 외곽 쪽에 대한 선호도가 또 새롭게 생긴다는 얘기죠. 물론 100%는 아니지만 옛날에 90대 10이었다면 50대 50 정도로 시가지 입지를 원하는 사람과 비시가지 원하는 사람. 그럼 이런 데 땅들이 농지고 임야예요. 이런 땅이 개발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땅값은 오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런 수요가 높아서 오를 때 개발되고 안 되는 거, 이용 제한 거래 규제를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 요거를 강조하면서 농지법 입문 강의 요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